어서 오세요. 온도차입니다.
사장님의 성격은 평소에 어떠세요?
딱히 생각이 안 나요. 쉽지 않네요.
하여튼 좀 다 같이 힘을 내서 파이팅 해가지고 이겨냈으면 좋겠고 앞으로는 행복한 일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파이팅!
이 김치는 어디 집 김치인가요?
네, 이거 준일 형네 김치인데 이거 해남 배추라 그랬나? 아, 형 모르지 이런 거.
난 잘 모르지 그런 거. 시골에서 아마 이제 김장을 해서 풀어야 되지 않을까?
냄새 때문에 원래 마요 참치를 만들고.
어? 쿨피스를 넣어요?
아, 아니 형 같이 먹으라고. 아니 상표 나오면 안 되나? 살 때겠지? 21살 때도 음악 적었을 때.
이거 갖고 왔던 그건가 저기?
이거 완성된 거 좀 이쁘게 나오는 게 좋겠죠?
네.
맛있겠다 형.
어우씨.
배고프시죠?
저 배고파졌어요.
아, 갑자기 이거 보니까 좀 배고파졌는데? 야, 너무 많다. 이런 거는 약간 이렇게 너무 비벼 먹으면 맛이 없더라고. 이렇게 딱 이렇게.
와, 고수네.
맛은 어때요?
음미하는 중이에요.
아. 맛을 5글자로 표현해 주세요.
5글자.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재미없다.
그러면 저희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
안녕.
슬픈 마음 깊은 밤 차디찬
이제 좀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지금 함께 있는 시간에 대해서 근데 언젠가 이게 또 끝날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좀 당연하지만 아직 뭔가 좀 와닿지 않는 그런 마음들에 대해서 좀 쓴 곡인데요. 그때 여행을 갔어요. 가족들이랑 여행을 가서 강릉을 갔어요. 그래서 막 이렇게 즐겁게 지내고 하는데 이제 뭐 아버지부터 어머니까지 이제 좀 흰머리도 많이 보이는 것 같고, 되게 친한 바로 아래 동생이 이제 저보다 2살 차이인데, 근데 이제 이 친구도 이제 막 이제 취직도 하고 이제 가정의 품에서 이제 뭐 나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좀 그런 것들 막 이런 것들 저런 것들 생각하다 보니까 좀 지나온 좀 가족이랑 지낸 시간이 좀 너무 좀 뭐랄까 되게 소중했구나, 약간 앞으로 좀 얼마 안 남았을 수도 있겠다, 약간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좀 감성적이 되다가 그날 새벽에 잠도 안 와가지고 그 호텔 방에서 이제 바다 보이는 창가에서 동생은 침대에서 이제 자고 있었고 되게 불 꺼진 방에서 저 혼자 이제 깨면 안 되니까 <laughs> 불 꺼진 상태에서 이제 막 기타 조금씩 조그맣게 치면서 막 가사 계속 쓰면서 해가지고 그날 새벽에 딱 한 번에 곡이 나와가지고 밤 슬픈 마음 깊은 밤 차디찬 당신의 발 무언가 잊은 듯한 이 순간 그런가 괜찮은가 사실 난 당신들과 지금처럼만 이렇게만 언젠가 하나 둘 떠나가면 이 시간을 그리겠지. 누군가 여기에 남고 싶은 이런 날 두고 철이 없다 하지만 괜찮아 할 수만 있다면 나의 남은 삶 지금 당신과 지금처럼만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아니, 감사합니다.